안녕하십니까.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채은입니다. 오늘도 따끈따끈한 소식 전해드릴게요. 스타벅스 플라스틱 빨대 없앤다. 하얏트 맥도널드도 동참. 스타벅스가 전 세계 매장에서 플라스틱 빨대를 없애기로 했습니다. 스타벅스의 케빈 존슨 최고경영자는 구일 올해 가을부터 시애틀 본사 매장을 시작으로 이천이십 년까지 전 세계 이만 팔천 개 이상 매장에서 플라스틱 빨대 사용을 금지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환경을 오염시키고 생태계를 위협하는 플라스틱 빨대를 사용하지 않으면 스타벅스는 연간 십억 개 이상의 플라스틱 빨대를 제거하게 됩니다. 스타벅스는 플라스틱 빨대를 없애기 위해 음료 뚜껑을 평평한 상태에서 입술을 대고 마실 수 있도록 솟아오른 형태로 바꿀 계획입니다. 프라푸치노의 경우 돔 모양의 뚜껑은 계속 유지하되 종이나 생분해성 플라스틱으로 만든 빨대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스타벅스는 빨대 필요 없는 뚜껑을 제공하는 것을 올 가을 미국 시애틀과 캐나다 밴쿠버부터 시작해 점차 확대해 나갈 방침입니다. 시애틀은 지난 칠월 일일부터 플라스틱 빨대와 식기류의 사용을 금지하고 있습니다. 한편 플라스틱 빨대의 위험성이 부각되면서 스타벅스 이외에도 많은 기업이 플라스틱 빨대 사용 근절에 나서고 있습니다. 지난달 맥도날드는 내년부터 영국과 아일랜드에서 플라스틱 빨대를 종이 빨대로 교체하기로 했습니다. 또 호텔 체인 하얏트 역시 오는 구월 일일부터 일회용 플라스틱 빨대는 손님이 요구할 때만 제공하겠다고 구일 발표했습니다. 사진 제공은 스타벅스 제공입니다. 지금까지 동네방네뉴스 아나운서 김채연이었습니다.